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 TV를 진행하는 손흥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예고한 대로 제11화 한하운 시인의 자작시 해설 황토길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로 열리지 않는 문이라는 시에 대하여 한하운 시인의 자작시 해설집 황토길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리지 않는 문의 시낭송을 진행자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열리지 않는 문, 한하운. 감기에는 아스피린 하얀 정제를 두어 개만 먹으면 낫는다. 빈혈증에는 포도당 주사요, 매독에는 606호를 맞으면 그만이다. 그리고 또 신농씨의 유업을 받아서 가지가지 초근 목피로 용하게 병을 고치는 수도 있다고 한다. 의학 박사도 많고 약학 박사도 많고 내과, 외과, 소아과, 치과, 신경과, 피부과, 병원도 많기도 한데, 그러나 병원 문은 집집이 닫혀 있다. 약국이란 약국은 문이 열리지 않는다. 그러면서도 이제 막 인력거 위에 누워서 가는 환자가 있다. 아니, 하얀 가운을 입고 하얀 마스크를 건 의사 선생님과 간호부가 바쁘게 내 앞을 지나간다.
시 열리지 않는 문 잘 들어보셨나요? 대체적으로 시가 짧은 편인데 한하운 시 중에 조금 긴 시가 몇 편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를 쓴 작가는 어떠한 심정에서 이 시를 썼는지 그의 저서 자작시 해설 황토끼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의 표현은 나로서는 대담한 표현이라 하겠다. 그저 약 이름과 병원의 병과를 나열하고 눈앞에 보이는 동작만을 그려놓은 것이다. 무척도 애써 쓴 작품이다. 세상에는 좁은 문이란 말이 있다. 좁은 문은 그래도 언젠가는 통할 수 있지만 여기에 문이란 영영 열리지 않는 윤희의 문이다. 절대 격절의 문이 있다. 여기서 격절이란 뜻은 사이 뜰 격자와 끊을 절자를 써서 서로 사이가 멀어져서 연락이 끊어졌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로부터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문둥이의 간절한 환자와 거들떠보지도 않는 의료계 간의 단단한 장벽으로 가로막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하운 시인의 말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이고 의사고 간호원이고 내게는 모두가 소용이 없다. 세계의 나병 권위자인 영국의 요그렌 박사가 1954년에 우리나라에 오셔서 나병 환자의 치료를 거절한 까닭이 제일 큰 불행을 가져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내가 이 열리지 않는 문을 쓰게 된 심중은 바로 이러한 울적한 마음에서였습니다.
병자를 치료해야 하는 병원도 나환자의 치료는 거절하고 병자에게 약을 팔아야 하는 약국도 나병자에게는 약을 파는 것을 거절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면 의사도 약사도 병원도 약국도 나환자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1연은 감기같이 쉬운 병은 의사 없이 아스피린이란 대량 제조의 알약 몇 개 먹기만 하면 낫는 것이었다. 제2연은 빈혈증이고 매독이고 그 어떠한 병이라도 대량 제조한 약으로서 고칠 수 있다. 제3연은 1연과 2연의 대량 제조의 신약이 아니라도 옛날부터 전해오는 초근 목표로서도 고칠 수 있는 것이다. 이 시에서는 사연과 우연이 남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나로서는 제일 독특한 매력이 있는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의학 박사도 많고 약학 박사도 많고 내과, 외과, 소아과, 치과, 신경과, 피부과, 병원도 많기도 한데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병을 고치는데 자세하고 세밀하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제6연, 7연, 8연은 의학은 인술이라고까지 말하고 박애라고까지 하지만 나환자는 이 의학에서마저도 인간 추방을 당하고 있는 억울한 호소를 단지 의사나 간호부의 모습으로서 그려 놓았던 것입니다. 라고 자작시 열리지 않는 문에 대하여 시작노트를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 격절이란 단어의 뜻풀이에서도 말했듯이 한마디로 말하자면 격절이란 단어가 가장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로부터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문둥이의 간절한 환자와 거들떠보지도 않는 의료계 간의 단단한 장벽으로 가로막혀 있다는 뜻이 아니겠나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1979년 발행된 한하운 시 감상을 지은 박거영 시인은 열리지 않는 문에 대하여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박거영 시인의 이야기입니다. 내게는 있어도 소용없는 것, 그것은 병원이요, 의사요, 간호부이다. 모든 병에는 약이 있고, 그리고 이 세상에는 의학박사나 약학박사도 많고, 또 내과니, 애과니, 소아과니, 가지각색 병원도 많은데 이런 모든 것들이 어찌하여 내게만 소용이 없는가? 나의 병, 그것은 영원히 버림을 받아야 할 천형병이란 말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말하시지 않았던가? 두드려라! 그러면 열리리라. 그러나 아무리 나는 병원 문을 목마르게 두드려도 그 문은 열리지 않는다. 약국이란 약국도 열리지 않는다. 나만 어찌 이런 가혹한 인생을 보내야 한단 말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의 문보다 우선 나는 병원의 문이라도 먼저 열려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이 가득 담긴 것이겠죠. 지금 내 눈앞에 지나가는 하얀 마스크를 쓰고 하얀 가운을 입은 의사와 간호부는 도대체 어딜 찾아간단 말인가? 문둥이 나를 영원히 여기 세워놓고 라며 박거영 시인 역시 고 한하운 시인으로 돌아가 부닥치는 현실에의 안타까운 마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여러분도 응급 환자로 병원의 응급실에 실려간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두 번 다 요도에 작은 석회석이 끼어 발생한 경우인데 얼마나 통증이 심한지 불과 10분 거리의 이동인데도 금방 죽을 듯이 고함을 지르고 앓는 소리를 해야만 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응급실이라고 찾아갔지만 누구 하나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늘 겪는 일이기에 환자의 입장을 100분 이해하면서도 즉각 대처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그 상황에 100% 적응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환자의 요구를 다 들어주어야 한다면 환자당 의사 한 명이 배치되어야 하기 때문이겠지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 엄청 미운 존재가 의사와 간호사였습니다. 하물며 작가는 평생 지고 갈 문둥병이야말로 얼마나 생사의 갈림길에서 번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시대의 열악한 의료 상황도 있었겠지만 불치의 병에 전염된다는 잘못된 의학 상식과 무조건적 터부시하는 시대 상황이 빚어낸 비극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 TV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으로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하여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TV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어 고맙습니다. 다음 주제는 제12화 한하운 시인의 자작시해설 황토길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 제목은 파랑새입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